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전설적인 공격수 마커스 래시포드가 겨울 이적 시장에서 방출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주급 육억 칠천만 원을 받으며 팀의 최고 연봉자로 군림했던 그가 이제는 클럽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래시포드는 과거의 영광을 뒤로하고 최근 몇 시즌 동안의 부진과 논란 속에서 자신의 커리어를 재정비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과연 그가 선택한 새로운 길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맨유는 왜 그를 방출하기로 결심했을까요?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 축구 팬들의 궁금증을 자극하는 이 드라마틱한 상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에 흥미로운 세부 사항에 들어가기 전에 꼭 등록, 좋아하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팀의 스타 공격수 마커스 래시포드가 방출될 가능성이 높다는 소식인데요. 래시포드는 맨유 유스 출신으로 지금까지 사백이십육 경기에 출전하며 팀의 전설적인 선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시즌 동안 그의 성적은 다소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에는 사십삼 경기에서 단 여덟 골 육 도움을 기록하며 팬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죠. 현재 시즌에서도 리그 십오 경기에서 네 골 일 도움에 그치고 있습니다. 더욱이 래시포드의 태도와 사생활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에프에이컵 경기 전 클럽에서 댄스를 추고 음주를 한 사실이 알려지며 비판을 받았고, 최근에는 새로운 감독 루벤 아모림이 그를 벤치에도 두지 않았습니다. 아모림 감독은 래시포드의 부재에 대해 훈련과 경기장에서의 퍼포먼스, 그리고 팀 동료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중요하다고 언급하며 그를 팀에서 완전히 밀어냈습니다. 현재 래시포드는 주급 삼십육만 오천 파운드, 한화로 약 육억 칠천만 원을 받고 있는 팀 내 최고 주급자입니다. 하지만 맨유는 그에게 계속해서 막대한 급여를 지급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내년 일월 방출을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래시포드는 내가 프로의식이 부족하다는 건 오해다 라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지금이 내 커리어의 정점이 아니면 아직 백 퍼센트가 아니다 라고 말하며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과연 래시포드는 어떤 새로운 길을 걸을까요? 그의 다음 행보가 기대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댓글 섹션을 통해 귀하의 생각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원 및 최신 정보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